안녕하세요. 데일리박입니다. 하루에 한 끼 먹는다고 살이 찔까요? 그건 케바케미죠. 당연히 케바케죠. 하루를 한 끼 먹는다고 그 한 끼가 세 끼보다 더 먹을 수 있는데 이거는 케바케입니다. 한 끼를 먹, 그러니까 하루 꾹 참고 밤에 한 끼를 먹는 거랑 세 끼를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나눠 먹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? 간헐적 단식, 뭐 일일 일식 같은 거는 진짜 제가 생각하기에는 더 찌는 수준밖에 안 돼요. 왜냐하면 하루 맨날 참았는데 그걸 어떻게 적게 먹겠어요. 근데 그 한 끼를 좀 적게 먹으면은 이제 다이어트가 되겠지만은 대부분 경우가 엄청 먹어요. 저도 하루에 한 끼, 스무 살 초반 때 하루에 한 끼 먹고 분들 정말 사랑합니다. 살 빼, 또 살도 빼고 뭐, 뭐 대학교 뭐 식비도 아낄 겸 그렇게 놀았는데, 근데 이제 그만큼 그때는 막 뛰어다니고 놀러 다니고 애들이랑 그래, 그랬어서 그랬는데, 집에 계시거나 이제 활동량이 없는데 일일 일식 하시면은 이제 뭐, 뭐야, 엄청 많이 먹게 되고 또 그걸로 인해 영양, 어, 이제 폭식을 하게 되면은 또 건강에도 안 좋아, 안 좋아진다는 거. 그래서 저는, 어, 일일 일식을 추천하지 않아요. 네. 웬만하면은 좀 단계별로 드시는 걸 추천하고요. 일일 일식 너무 힘들어요. 하지 마세요.